안녕하세요. 월야낭아입니다. 예, 다시 또 오랜만에 올리게 됐네요. 오미크론이라고 새로운 바이러스가 지금 또 나왔죠. 변이가 또 일어난 건데, 이거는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먼저 이제 전파력, 사람들한테 감염을 시키는 거는 이전에 감염력이 높다는 델타보다도 2배 이상 높은 그런 감염력을 보인다고 하죠. 근데 감염력이라는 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이게 어떨 때 의미를 갖냐면은 감염력과 함께 병이 위중증을 얼마나 일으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감기 전파력을 따지면은 오미크론보다 더 셀 거예요. 감기 안 걸린 사람들 없잖아요, 잘. 근데도 감기는 격리를 한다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왜? 물론 감기로 죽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은 위중증, 그러니까 중병이 될 확률이 극히 희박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오미크론, 아직 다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아직까지 나타난 걸로는 그냥 피로도, 2, 3일 정도 피곤하다, 이 정도가 끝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남아공은 연령층이 젊은 사람들이 좀 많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들보다는 연구가 좀 덜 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서 발견도 어렵고 실질적으로 이제 PCR 검사라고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밝히기가 힘들어요. 현재까지 나온 키트로는 사실 그걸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검사도 안 되지. 근데 증상은 열나고 이런 것도 아니라 한 며칠 피곤하다. 그리고 끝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병원에 입원해서 별다른 치료를 한 게 아니라 어떻게 되나 상황을 지켜보고 이제 치료를 하려고 그러는데 끝난 거예요, 그냥. 예, 증상이 사라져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은 굳이 방역을 해야 되나 하는 의심도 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검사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일반적인 검사들, 전 세계에 좀 퍼져 있는 검사들로는 확인이 안 돼요. 그게는 뭐냐? 과연 이번에 발견된 것이 처음일까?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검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미 딱 퍼져 있는데, 그게 우연히 이제 연구실에서 검사로 확인을 하다 보니까 나온 거라는 그 가정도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이 오미크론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지 참 의문이 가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가 변이되면서 나오는 걸 보면은 초창기보다는 뒤로 갈수록 위중증이 낮아져요. 전파력이 좀 높아지는 대신에. 그리고 이제 퍼지면서 자꾸 병실이 부족하다 그랬는데 이미 병실은 부족했어요. 지금 나오는 퍼센트로 나온 거는 코로나 환자 전용 위중증 병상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일반적인 환자들이 쓰고 있던 위중증 병상을 뺏어서 코로나 환자만 진료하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까 제가 이미 병상 부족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겨울철이나 이럴 때는 전원 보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코로나 전에도 위중증 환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그랬던 병실들은 일반적인 환자들이 쓰는 위중증 병상을 못 들어가게 막고 코로나 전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이제 80% 얼마가 차있다는 거죠. 그럼 반대로 코로나가 아닌 위중증 환자들은 병상이 어떻게 될까? 예, 없어요. 말 그대로 위중증인데 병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에서 경기라든가 다른 지역으로 막 넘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병원 많다는 서울에서 말이죠. 예, 그냥 일단 오미크론이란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는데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지켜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백신은 이 바이러스에는 효과를 보지 못할 걸로 봅니다. 지금까지 나온 백신으로는요. 그리고 이제 백신이 효과를 보려면은 백신에 대한 위험도보다 나아질 수 있는, 병이 위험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한번 다시 재검토를 해봐야 되는 그런 시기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변이가 나왔다고 해서 일단 너무 겁부터 먹지 마시고, 그래도 방역은 좀 제대로 원칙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좀 느리고 아니하고 그냥 보여주기식이라 마음이 아프네요. 사실 몸도 아프고요. 이번 정부 때문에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환자 한 명 보는 게 평소 때 한 네다섯 명 보는 역할과 힘이 들어가니까 피로도가 배가 되는 것 같고요. 이미 그만두는 의료진들이 수두룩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쪽에 이제 의료진들의 페이가 올라가고 있는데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일이 너무 힘드니까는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져서 페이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포기하는 의료진들이 늘어나고 있고 쉬는 의료진들이 늘어나면서 의료 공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치료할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환자를 치료하겠어요? 저희가 지금 걱정해야 되는 거는 이 힘든 의료 공백을 만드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일반 환자들까지도 다 이제 죽어나갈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안 생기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상 월야낭아였습니다.